그동안 리그 최고의 handler들이랑 같이 뛰었더라고. 변준형 선수, 허훈 선수, 또 지금은 김선형 선수까지 각자의 또 다 장점이 있잖아. 호흡을 맞춰봤을 때 이게 정말 찐이다 하는 장점이 있다면?
준형이는 악발이 타고난 것 같아. 악이 있어. 그 나쁜 악이 아니고 그 악이 있어.
그러니까 선수로서 필요한 악.
그래서 준형이는 잘할 때 보면 그 전경기를 못 하거나 그 전에 욕을 많이 먹어야 돼. 그럼 악이 생겨서 다음 게임을 박살을 내버려. 신체 조건이 워낙 좋고 그런 순간 스피드나 스틸도 워낙 잘하고. 훈이는 흔히 말하는 그런 스타성, 클러치, 중요할 때 한 방, 그 미드레인지 막을 수가 없어. 그 같이 있으면서 와, 우와, 우와 할 정도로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. 훈이의 최고 장점은 100으로 가다가 100으로 멈출 수 있는 능력. 아마 훈이를 더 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능력이지 않을까. 가속과 감속 빠르게 제껴서 우리가 따라갈 때 빠르게 멈춰서 정확한 슛을 쏘는 거야. 그리고 선형이 형은 early offense. KBL 전체에서도 1등 아닐까라는 생각이. 그 비신 연습을 하잖아 우리가. 트랙을 뛰거나 해. 밑에들도 버거워해. 잘 뛰어.